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인성입니다. 우파 진영에서도 좌파들과 같은 전략과 전술을 쓰는 인물이 있죠. 누구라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그런 것들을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이런 겁니다. 나를 이제 배신자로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배신자다. 근데 내가 뭘 배신했지? 내가 뭘 배신했는지 난 모르고, 근데 그렇게 떼거지로 몰려와서 댓글을 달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아, 그럴 수 있겠다. 왜 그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가 하면, 그 당시에 조원진 대표가 볼 때 이거는 지는 게임이거든. 그래서 아, 그러지 말고 지금 사퇴를 하고 다음 기회를 도모하는 것이 오히려 국민들한테서 신뢰를 얻는 방법으로 좋은 방법인 것 같아서 그렇게 그 영상을 만들었더니 그걸 보고 조원진을 배신했다 어떤, 그래가지고 떼거지로 몰려와가지고 그 댓글을 엉망으로 달아놨어요. 그래서 아, 그럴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넘어갔어요. 왜냐하면 내 혼자 그들한테 욕먹으면 되니까. 근데 그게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고 오늘 우리 마누라가 그 댓글을 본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자기 보고 배신자래 나 하면서 우는 겁니다. 여러분들, 당신 가족들이 만약에 울고 불고 그럴 때, 자기 보고 누가 뭐라 그래, 자기가 배신자래 하면서 자기를 성토해 하면서 막 울고 불고 할 때 그 기분 너는 어떻겠냐고, 씨발아 진짜. 응? 너는 어떻겠냐? 나 분명히 용서하지 않아 당신들. 응? 정확한 팩트를 중심으로 해서 왜 이런 이야기를 했는지에 대해서 좀 연구하고 고민하고 이런 자세는커녕 그냥 무조건 배신자로 낙인을 찍어서 그 사람을 완전히, 응? 나락으로 보내는. 내 당신들 내 분명히 기억할 거야. 오늘 또 하나 댓글을 썼더라고. 응? 내가 당신들보다 공부를 해도 더 많이 했어. 당신들보다. 내가 15, 16 중학교 1학년, 2학년 때 내가 그때 대구에 살았는데 경북대학교 수학과 누나들한테 미분적분을 가르친 사람이야. 그리고 18, 19 때 노동운동하는 형들하고 같이 활동을 하면서 사회주의 이론, 공산주의 이론 이미 그때 다 섭렵을 한 사람이야. 그래서 빨갱이들의 어떤 그 전략과 전술을 내가 잘 알아. 빨갱이들의.
어디 건방지게 들이대고 있어. 상대도 안 되는 것들이. 응? 내가 웬만하면 그냥 넘어가는데 오늘 우리 마누라가 그 댓글을 보고 울었다는 거 사실 때문에 당신들은 이제 내가 그냥 두지 않아. 만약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만약에 내 혼자 그걸 알고 있었다. 그러면 그냥 넘어갈 수가 있어. 근데 우리 마누라가 이미 보고 오늘 울었단 말이지. 울었다는 그 사실 때문에 난 당신들을 용서할 수가 없어. 많이 못 봤으면 관계없어. 그래서 공연성이 중요한 거야. 공연이 사이버 공간 내에서 인격을 모독하거나 명예훼손할 때 그에 해당하는 벌을 받아야지. 당신들은 분명히 내가 그렇게 해줄 거야. 명심하라고. 응? 우리공화당 그 족발러들, 응? 명심하라고. 이래서 우리 공화당에 있는 사람들이 나가는구나. 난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돼. 이래서 대표적으로 김문수가 더 낫니? 조원진이가 더 낫니? 학교를 비교하는 것은 좀 무리지만 학교뿐만 아니라 그 철학이라든가 사상이라든가 이런 걸 안 보라고. 누가 더 나아? 근데 조원진이 그를 지지하는 인간들은 뭐라고 이야기하는 줄 알아? 김문수가 배신자래. 김문수가. 뭐 그 과정은 내가 그 당시 없었으니까 잘 몰라. 근데 객관적으로 볼 때 김문수가 더, 응? 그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지 않을까? 또 홍문종이, 그래, 홍문종이가 잘못했다 손쳐. 응? 홍문종이가 그렇다고 해가지고 홍문종이하고 같이 다니던 그 보좌관을 조원진이가 무릎을 꿇히고 이렇게 하면 되겠니? 물론 이건 사실인지 아닌지는 몰라. 사실인지 아닌지는. 하지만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잖아. 그런 이야기가 나왔다는 것 자체가 조원진이가 잘못한 거야. 응? 그뿐 아니지. 그뿐. 응? 그동안에 그 영재 영입이라고 해가지고 1호부터 해가지고 40몇 호까지 있었잖아. 그 중에 누가 남았냐? 그 중에 그 40몇 호 동안에 40몇 호라는 어떤 그 수치만큼의 인재들 중에 누가 지금 공화당에 남아있어? 우리 공화당에. 아무도 없지. 청년들 누가 남아있어? 응? 누가 남아있냐고. 아무도 남아있지 않잖아. 자, 이런 거야. 뭐냐면 <clears throat> 내 자식이 어느 친구하고 사귀는데 친구들이 사귀자마자 다 떨어져 나가. 그 사람이 한 100명 돼. 그럼 나한테 문제가 있을까? 그 친구들한테 문제가 있을까? 이런 거를 기본적으로 생각해 볼 줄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객관적인 거 아니냐고. 이런 게. 응? 왜 다 사람들이 조원진을 따라갈까? 좀 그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왜 사람들이 떠나갈까? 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 거야. 나 같은 경우도. 내가 한 1년 이상을 같이 피켓을 들고 그 태극기를 들고 영상을 찍으면서 했잖아. 그지? 다 알 거 아니야. 우리공화당 그 사람들 다 알 거 아니야. 그 유튜브도 하고. 그러면 내가 어느 날 갑자기 왜 응? 다른 영상을 찍을까? 이런 거 생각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 왜? 그런 생각이 들지 않나? 다른 문제가 있지 않고 이런 다른 건 다 떠나서 일단 조원진하고 관계되는 사람들은 다 떠나가. 다. 왜 그럴까? 그러면 떠나간 사람들 다 배신자야? 떠나간 사람이 다 배신자냐고. 조원진하고 관계되는 사람들이 다 떠나가. 이재명이 1호부터 해가지고 40몇 호까지 다 떠나가. 딱 한 사람 남았지. 문 뭐야? 뭐 있어 하여튼. 그 이름은 나 기억도 안 나는데. 그 사람 외에는 다 떠나갔단 말이야. 어디에 문제가 있을까 대체? 무조건 내 자식이라고 내 자식하고 그 관계를 맺던 친구 다 따라간다면 다 따라간 애들이 다 문제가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라고. 객관적으로. 객관적으로. 오죽하면 박근혜 대통령도 윤석열이, 박근혜 대통령도 조원진에 대해서 그렇게 좋게 말하지 않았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그리고 진짜 조원진이가 옳았으면 왜 투표 상황에서 그렇게 말도 안 되는 0점 몇 프로 나오고 각 그 선거에서 그렇게 형편없이 패배했을까? 그러면 형편없이 패배했는데 그럼 조원진을 찍지 않은 사람들이 다 배신자야? 정신 좀 똑바로 차리자고. 문제가 있으면 문제를 수정을 해서 <clears throat> 다시 나갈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잖아. 응? 제발 더 이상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된다 그러면 더 이상 할 말이 없는 거야. 더 이상. 이런 사람들은 내 유튜브에 안 들어와도 돼요. 나는 여전히 애국 아스팔트 운동가 이렇게 이제 말하기는 좀 부끄럽지만 나름대로 열심히 해왔거든. 박근혜 탄핵 때부터. 근데 조원진 같은 인간은 내가 처음 봐. 처음 본다고. 이건 아니잖아. 당신을 따라가면 다 배신자야? 당신이 어떻게 행동했는가 이런 것도 생각 안 해? 그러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김문수, 홍문종이 그리고 그 1에서 100, 1에서 40 몇 명 되는 그 인재들, 영입 인재들 다 따라갔잖아. 한 사람 놔두고. 그 사람 다 배신자야? 왜 그랬을까? 왜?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 조원진은 늘 이야기하지. 좌파척결. 나 그거 동의해. 그리고 지지한다고요. 지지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하지만 구호가 될 뿐인 거야. 구호가. 그것을 구호로 삼아서 본인의 이익을 챙기는. 뭐 이익을 챙겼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지만 못 얻은 게 없으니까 그 진정성을 내가 믿을 수가 없어. 믿을 수가. 왜냐하면 그로 인해서 피해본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기 때문에. 댓글 나한테 함부로 쓴 사람들 명심하세요. 저 이번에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넘어가지 않아요. 원래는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오늘 우리 집사람이 그 댓글을 보고 울고 불고 난리가 나왔어요. 자기 보고 다 배신자래 라고 하면서. 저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왜? 우리 마누라가 울었기 때문에. 우리 마누라가 울고 보고 난리가 났기 때문에 더 나는 그 용서하지 않아. 왜? 우리 마누라를 울렸기 때문에. 나는 그게 기본이라고 보는 사람이에요. 우리 집안을 다스리지 못했다는 그 죄책감 때문에 난 그냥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한테 분명히 내가 책임을 집니다. 명심하세요. 그냥 두지 않습니다. 댓글 조심하세요. 마치겠습니다.